상반기 때 아마 지금 보통이 아닐까 생각해요.
네. 음.
그래서 남녀가 관계없이 어, 괜찮아요. 그래서 마흔여덟 분, 어, 토끼, 토끼가 그래도 있으면서 삼, 사월에 어떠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음.
이동 변동이나. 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 이제 용띠분들 또 이제 마흔여덟 살을 맞이하신 분들 요 상반기에 좀 운세의 흐름이나 변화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네. 어. 네네. 네. 저번에 얘기했듯이 이분 용띠들은 진짜로 토끼띠가 아마 귀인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분한테는 호랑이띠보다는 마흔여덟 살 분들한테는 토끼의 지혜를 빌리세요.
어,
예, 토끼가 용왕님 간한테 간 안 뺏겼잖아.
그렇죠.
그 정도로 머리가 좋아서 이분 올해는 이 용띠분들, 마흔여덟 살 용띠분들이 토끼한테 도움을 받는 수가 좀 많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올해 여덟인데도 약간의 운이 뭐 잘 나간다 못 나간다가 아니라 중심적으로 상반기 때 아마 지금 보통이 아닐까 생각해요.
네. 음,
그래서 남녀가 관계없이 어, 괜찮아요. 그래서 마흔여덟 분, 어, 토끼, 토끼가 그래도 있으면서 삼, 사월에 어떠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음, 네.
이동 변동이나 가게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 사월이 될 것이고, 또 윤, 이월도 끼어 있을 것이고, 근데 윤, 이월보다는 삼월이 낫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윤, 이월이라고 썩은 달이라고 하는데 윤, 이월이라고 해서 썩은 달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볼 때 올해는 토끼하고도 나쁘지가 않고, 또 토끼이고 내 운으로는 용만 딱 따진다면 삼재에 좀 누거지는 애가 있, 있지만 그래도 용띠분이 구월생이 있다라면 이분들은 삼재를 꼭 풀고 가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네. 음, 어,
어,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데 물론 삼재든 어떤 애군들은요, 굿 아니라 십억짜리 굿을 해도 치는 건 칩니다.
아,
나는 굿했는데 왜 이렇게 쳐? 아니에요. 치는 수도 있지만 또 말을 안 들어서 싸가지들이 또 지가 말 안 들어놓고 굿 타령하고 보살님 타령하는 분들도 있지만, 아마 삼재는 어, 제가 풀고 가라고 꼭 권유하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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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서른여섯 살과 마흔여덟 살은 꼭 용띠분들은 삼재를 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게 진짜 뭐 풀고 안 풀고가 차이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선생님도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있어요. 네네, 있어요.
음,
음, 꼭 가서 풀고, 어, 뭐 다니는 데가 계시다면 그분들이 시키는 대로 해서 손해 날 게 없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삼재를 풀었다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급한 일이 있거나 그러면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뭐야, 빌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그러다 보니 신령님한테 빌고 조상님한테 빌다 보니 그분들하고 상의하고 급한 일이 있을 때는 돈을 떠나서 상의를 하고 짚고 또 짚고 넘어가면 분명히 본인들한테 도움이 되면 됐지 도움이 안 되진 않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삼재 풀고 그리고 지키고 넘어갔으면 좋겠어.
네. 자, 용띠분들 이제 마흔여덟 살 분들 콕 찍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용띠분들에게 상반기 시작에 또 엄지 선생님께서 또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올해는. 자, 용띠분들 어, 바다의 왕이잖아요.
네.
그죠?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이세요.
네.
움직이시고 어, 예를 들면 용왕님 말씀 듣지 마시고 토끼 말을 들으세요.
음. 네.
그러면 아마 올해는 뭐 상반기에는 아마 힘들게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네.
그래도 유독 마흔여덟 살 분들이 삼, 사월에 이상한 소식과 뭐 좋은 소식인지 나쁜 소식인지 모르겠지만 좋은 소식과 아마 변화가 좀 있는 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대한민국의 마흔여덟 살의 용띠분들 정말 내가 원하는 한 해, 또 가정이 편안한 한 해, 돈 백날 있어봐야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건강한 한 해, 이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자, 엄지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